지난 주말 구미 곳곳이 축제의 열기로 가득했는데요. 새로넷방송이 구미역 앞 바이구미 페스티벌 현장에서 시민들에게 직접 마이크를 건넸습니다. 그 생생한 목소리를 함께 들어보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아부바크입니다. 우리 거 아이스크림 팔아요. 스타ર 케밥 아이스크림 팔아요. 우리 거 어드레스 주소 구미역.
오늘 제가 한강 기념으로요. 지금 경주에서 지금 막 오는 길이거든요. 어, 오늘 어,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이렇게 삼 등이 되는 행운까지 얻게 되었네요. 어, 새로넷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하겠습니다.
엄마, 아빠 사랑해요.
앞으로 우리 그 이번 도로 문화거리가 대박이 나고 상가가 항시 번창하기를 간절히 기원하고, 아울러서 저, 저, 저 중앙시장, 새마을 중앙시장도 같이 번창하기를 어, 기원드리고, 사랑하는 우리 이옥순 씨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.
아니, 시 차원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는데 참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하고 좋은 일 많이 생기세요.
김건, 김강 건강하자.
And I'm really excited to be here, and it's really nice. I've been here for five weeks and I've enjoyed it a lot. And it's my last week here, so I'm kind of sad, but I'll definitely come back soon.